Closed doors, I'm a fool for your love.
지난번 어, 젠하이저사의 이더블유 백 지포 모델을 어, 소개해드린 바 있는데요. 그 이후 보급형으로 나온 XSW 무선 마이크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하이저의 XSW 시리즈는 이더블유 시리즈보다 바로 밑에 급입니다. 구백 메가헤르츠로 구성되어 있고요. 엑스에스더블유 원과 엑스에스더블유 투로 나눠져 있습니다. 쉽게 수신기 차이인데요. XSW 원 시리즈는 어, 수신기가 안테나 내장형이고, XSW 투 시리즈는 어, 메탈 구조의 어, 안테나 외장형입니다. 기본적인 핸드마이크와 어, 수신기 이렇게 한 세트가 되는 거고요. 어, 안테나 내장형인 XSW 원 시리즈의 유니트가 팔이오라는 유니트가 들어가 있으면 팔이오 모델이 되는 거고요. 팔삼오가 들어있으면 XSW 원 팔삼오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beltpack 시리즈에서는 bodypack 하나와 수신기 하나의 세트로 어, 핀마이크가 구성이 되어 있으면 XSW 원 엠이 투라는 모델이 되는 거고요. 헤드셋으로 구성이 되면 XSW 원 엠이 쓰리 모델이 됩니다. 그리고 색소폰 핀마이크를 세트로 구성하게 되면 XSW 원 구공팔이라는 모델이 됩니다. 그리고 XSW 원 시리즈에서는 dual 채널 모델이 있는데요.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수신기 하나에 한 채널, 두 채널에 핸드마이크 두 개가 있으면 어, XSW 원 dual 모델이 됩니다. 팔이오 두 채널짜리가 있든지 어, 팔삼오 두 채널짜리가 있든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XSW 투 시리즈입니다. 수신기 하나에 팔삼오 유니트가 들어있는 hand 모델로 하시면 XSW 투 팔삼오가 되는 거고요. 어, 또한 어, 팔육오 유니트로 되어 있으면 XSW 투 팔육오 모델이 되는 겁니다. Beltpack 시리즈는 수신기 하나에 beltpack, 핀마이크가 구성이 되어 있는 XSW 투 엠이 투라는 모델로 구성되어 있고요. 어, 헤드셋 시리즈는 어, 엠이 쓰리라는 헤드 마이크를 구성하고 있는 XSW 투 엠이 쓰리라는 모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XSW 시리즈는 알에프 출력이 십 밀리와트로 구성되어 있고요. 핸드마이크의 무게가 백 그램 미만 구십오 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상으로도 어, 차이점은 원 시리즈 수신기는 플라스틱이고요. 투 시리즈의 수신기는 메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XSW 원 시리즈의 어, 안테나는 내장형으로 되어 있고요. XSW 투 시리즈는 비엔씨 안테나 외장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XSW 투 시리즈는 비엔씨 안테나 타입으로 어, 외장형 안테나 분배기를 사용하여 외부 안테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XSW 원 시리즈는 약 오십 평 내 공연장, 교회, 강당에서 사용 가능한 제품이고요. XSW 투 시리즈 같은 경우는 백 평 이내 교회나 강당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XSW 원 시리즈나 투 시리즈는 어, 총 여섯 대 정도 동시에 사용 가능합니다. XSW 수신기를 보시면 scan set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파수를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노출되어 있는 볼륨 level up이 있습니다. 주파수 바꾸는 싱크 버튼이 있습니다. 뒷면에는 XLR 아웃 단자와 TRS 아웃 단자가 있고요. 라인과 마이크를 바꿔주는 스위치와 squelch, 그리고 아답터를 꼽는 아답터 단자가 있습니다. 핸드 마이크에 있어서는 어, 겉에 보이는 스위치가 전원 스위치가 아니고요. 밑에 보이시는 불투명한 스위치 단자가 있습니다. 요걸 위로 올리시면 스위치가 되는 거고요. 가운데 있는 부분은 mute 기능입니다. 참고로 어, 벨트팩 세트 중에서 검은색이 부담스러우실 경우에 어, 살색 핀 마이크를 바꿀 수도 있고요. 또 기타 wireless도 사용 가능하고요. 또한 이런 헤드셋 마이크도 살색으로 호환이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용도에 맞게 어, 저희가 추천해 줄 수 있는 제품이 많으니까 언제든지 상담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으로 어, 이 무선 마이크의 주파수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상당히 상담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핸드마이크 경우 건전지를 삽입하시고요. 전원 스위치를 올려주면 파란불이 들어오고 엘이디 창에 불이 들어옵니다. 이걸 주파수를 바꿀 경우에 set scan을 한번 눌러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일 번 bank에 채널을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번, 삼 번, 삼 번, 일 번 bank에 삼 번 채널로 바꿨다 라고 보시고 set scan을 눌러주시면 일 번 bank에 삼 번 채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 수신기와 이 송신기가 호환이 되려면 싱크 기능을 써야 되는데요. 스위치 밑부분에 싱크라고 써 있는 조그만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계속 누른 상태가 되면 여기 엘이디 창을 한번 보시면 싱크라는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누른 상태에서 싱크라는 불이 들어오면 그냥 싱크만 눌러주시면 여기 있는 정보가 핸드마이크 송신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시면 일 다시 삼으로 핸드마이크가 바뀌면서 어, 수신 알에프 안테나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벨트팩일 경우에는 여기는 전원 스위치와 싱크 버튼이 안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채널을 바꿔주고 어, 싱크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싱크를 눌러주면 일 다시 삼으로 바뀌게 됩니다.
오늘은 젠하이저사의 XSW 시리즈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현재 십이월 한 달 동안 이더블유 백 시리즈와 XSW 시리즈를 특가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뮤존을 방문해 주시면 어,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